민트꽃님 신청 고구마 호박 출처 허, 야무진 허만두. 아우, 국이 왜 이리 짜? 뭐가 짜? 하나도 안 짜구먼. 짜요, 누님. 엄마, 이게 뭐야? 어, 호박인가? 아, 왜 있잖아. 그 호박 먹나는 고구마. 고구마 호박 몰라? 호박 고구마의 어머님. 그래, 고 어머니, 호박 고구. 아, 그래, 호박 고구마. <laughs> 아, 밥 먹을 때 이게 웬 소라냐? 여러분, 구독해주세요. 네, 제가 처음으로 신청 받았습니다. 아는 척하시면 신고 아시죠? 바이바이. <laughs>